그리고 이 걸쭉하거나 이 진득한 느낌의 그런 국물이 아니고 깔끔한 정말 깔끔한 그런 느낌의 국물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 사저씨 TV의 용자입니다. 오늘은 이 진짜 아는 사람들만 안다는 완전히 숨어 있는 맛집, 바로 부산 사상에 위치한 우성식당입니다. 유명한 맛집들의 아쉬운 점들 중에 하나인 주차 여기는 가능합니다. 바로 이 덕포시장 입구 쪽에 주차장이 있습니다. 네, 메뉴판입니다. 일단 여는 메인이 이 낙곱 전골입니다. 사실 이 음식으로 친다면 이 낙지 볶음이 베이스인 이 낙곱새를 생각하거나 아니면 그 전골이 베이스인 이 곱창 전골을 생각하실 겁니다. 근데 이 우성 식당에는 이 낙지 볶음과 이 전골이 만난 이 낙곱 전골이 있습니다. 네, 내부 분위기입니다. 일단 여가 이 35년쯤인가? 오래되는데 요즘 인기 있는 레트로 그 레트로 느낌이 아주 정석적으로 나는 그런 곳입니다. 이런 느낌은 일부러 낼라 해도 안 나는 그런 느낌입니다. 네, 먼저 기본 반찬입니다. 아, 김치 나오고, 이 파래 무침 나오고, 콩나물 나오고, 어, 그리고 이걸 뭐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, 그 깔치조림이긴 깔치조림인데, 밑반처럼 찬 먹을 수 있게 아주 바짝 졸인? 여튼 그런 깔치조림이고, 이거 하나면 밥한온기 바로 맛 뚝딱입니다, 진짜. 네, 그리고 이 마늘 쪽 나오고, 제가 극혐하는 오이까지. 네, 오늘의 메인인 낙곱 전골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 저희가 알고 있는 그 곱창 전골에다가 낙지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이 돼지 곱창이 아니고 이 소곱창입니다, 소곱창. 이 특징이라고 한다면 일단 이 마늘 향이 강하게 나는 이 곱창 전골입니다. 그리고 이 걸쭉하거나 이 진득한 느낌의 이 그런 국물이 아니고 깔끔한, 정말 깔끔한 그런 느낌의 국물입니다. 이 담백한 느낌을 주긴 주지만 그렇다고 또 이게 밍밍하진 않습니다. 막 끓이면 끓일수록 이 칼칼한 맛이 살아나고 또 깊은 맛이 살아나는 그런 곱창전골입니다이게이 소곱창인데 이 기름이 둥둥 뜨거나 또 그러진 않습니다, 이거. 제가 원래 이소막골의곱창전골을 이 정말 좋아했는데 여기 방문 이후로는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여는 이 음식이 전체적으로 이 상당히 맛있는데 이낙곱전골 말고도 이 추어탕이나 이 낙지볶음 그리고 이 두루치기가 정말 맛있습니다, 진짜. 이 가게의 진가는 두 번, 세번 와봐야 아는 그런 곳입니다. 이 얼마나 맛있게 먹었냐면, 이 마지막으로 찍은 영상이 이밥 영상입니다. 원래 제가 이 밥이랑 전골이랑 이 비벼서 먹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, 제가 이 너무 맛있게 먹다가 깜빡했습니다, 이거. 그러니까 바로 혼나야 됩니다. 네, 여튼 여기는 진짜 아는 사람들만 아는 곳이기도 하고, 정말 숨은 맛집 중에 하나입니다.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